대한민국 전통공예 명장 초대전에 참여하신 걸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전시에 참여하셨는데 소감을 한 말씀 해주시죠.
예. <laughs> 사실은 뭐 이게 서각을 하면서 예술이라는 걸 좀 알았고, 또 시작한 마음보다는 지금 현재 결과가 또 여기까지 왔으니까 그 길이 정말 힘든 일도 있었고, 하지만은 오늘 이 자리에서도 명장 초대전을 하면서 느낀 게 많습니다. 앞으로 또 어떻게 이 방향을 잡고, 저만이 명장이 아니고 또 다른 분들도 계시고, 또 명장이라는 칭호를 받았기 때문에 마음도 더 무겁습니다. 어깨도 무거워지고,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활용을 잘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조그마한 능력이지만은 이거를 또 서각을 좋아하고 배우고 싶은 우리 후배들을 위해서 명장 호칭에 맞게 제가 열심히 노력하는 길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이번에 그 서각 명장으로 추대를 받으셨는데요. 제23호 020호로 이제 그 인정을 받으셨습니다. 앞으로 어떤 활동을 하고 싶으신지 그 부분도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우리가 흔히 서각을 하면은 첫째 되는 게 재료가 나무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물론 시작은 이제 나무에서 시작을 했는데, 하다가 보니까 재료가 굉장히 우리도 다양하게 서각을 접목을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갖고 하나씩 하나씩 연구를 해왔는데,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나무는 기본이고, 그 다음에 이제 한지 합지를 이용한 서각. 그게 이제 여기 지금 이게 한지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합지를 만들어서 그 위에다가 서각을 지금 한 겁니다. 한 것이고, 그 다음에는 또 재료 중에 하나가 도자기, 도기. 여기에다가 이제 서각을 했는데, 이런 재료들은 하면서도 상당히 안 해봤던 재료이기 때문에 힘든 과정이 있었고, 또 자부하고 싶은 게 지금 현재로서는 누구보다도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잘할 수 있다는 그런 자부심이 있습니다. 자부심이 있고, 또 현대 지금 서각을 현대 문화가 아파트 문화, 또 개인 공간이 단체적으로 되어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그 공간에서 나무를 가지고 작업을 하다 보면은 소음이 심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한정될 수밖에 없고 또 민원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 그런 부분들에서 꺼려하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생각을 해낸 건데, 특히 한지 합지 같은 경우나 이런 부분들은 소리가 안 납니다. 크게. 그냥 혼자서 집에서 아파트 문하고 아무런 공간이라도 자기 조그마한 공간만 있으면은 소음 없이 언제든지 작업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장점들이 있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이런 분야에 대해서 제가 더 많은 연구를 하고 노력을 해서 보급을 하고자 합니다. <laughs>
지금 그 서각을 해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습니까?
예. 서각은 지금 제가 참 그렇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사람들이라면은 이게 주무르는 거 어릴 때부터 뭐를 만들고, 나무를 가지고 뭐를 하다못해 팽이를 깎아서 만드는 그게 이제 기초적인 작업이다 지금 이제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한참 전, 지금 20년이 훨씬 넘었습니다만은, 시작은 처음에 제가 고향이 남해다 보니까 남해 우리 친구가 향토 사학자로 활동을 하면서 그때 당시에 이제 대장경 지명을 통한 대장경 연구 관계로 해서 이제 나왔던 책을 제가 우연히 접하게 돼가지고, 야, 이게 참, 우리 고향에 이런 게 있구나. 그래서 이제 보니까 이게 대장경판을 작업을 했던 곳으로 이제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 너무 이게 마음속으로 좀 이게 뭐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내가 그게 후손이 아닌가, 아주 장인의 후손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보다가 그게 아마 큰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또 생활이 뭐 일상생활 전선에서 또 생활해야 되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하게 된 게 한 15년 정도. 그게 뭐 사실은 서각에 미쳐서 활동을 한 거나 다름이 없죠.
네.
다름이 없고, 공모전을부터 시작해서 이제 그때부터 현재까지 작품 활동을 계속 이제 지금은 공방이 이제 제주도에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조그마한 녹두 삼방이라고 제가 이제 우리 서각 놀이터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소석 서각 놀이터라고 해서 거기서 이제 제 공간이 마련돼서 이제 작업을 현재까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서각으로서 그렇게 오랫동안 활동을 해오셨는데 이제 명인 칭호를 받게 됨으로 인해서 본인의 신분 상승이 이루어졌습니다.
예.
그러면 그 신분에 맞춰서 또 이제 사회에서 보는 시각도 달라집니다. 그래서 제가 전국을 다니면서 명인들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의 각오도 한 말씀 해주시죠.
그렇죠. 명장이라는 칭호를 받기 이전과 이후에는 물론 뭐 사람이 살다 보면은 항상 성실하고 근면하고, 근데 이 칭호 후에는 더 내가 잘하는 것보다는 이제 이 정도는 됐으니까 내가 베풀어야 되고 가르쳐야 되고 숙여져야 되겠다. 그러고 그래요. 뭐 살다 다 똑같이 살아가는 세상에 서각인으로서 보다도 항상 성실한 마음, 예. 그리고 이 각을 통한 내가 각을 함으로써 내가 좋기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 각을 보고 내 예술 보고 다른 분들도 그런 마음을, 아, 참 좋다, 나도 한번 해봐야지 하는 마음만 있다 그러면은 언제든지 저는 가르치겠습니다. 그리고 제 해왔던 쭉 자료들을 한 번씩 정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자료들도 활용을 해서 후배들 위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laughs>
서각을 하시다 보면 굉장히 고난이도 작업 같은데요.
예.
가장 어려웠던 점은 무엇입니까?
어려웠던 점은 제가 대한민국 미술대전 최우수상을 했던 작품이 법화경 종려라고 열폭 병풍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에는 이거는 이제 금강경이라고 나와 있는 작품이고, 이거보다도 글자 수는 한 1.5배 정도 많고 한 7,500여 자 되는 작품을 대한민국 미술대전을 위해서 이제 한번 작업을 해봐야 되겠다 해서 한 1년 동안 정말 그때는 밤낮 없이 작업을 18시간, 20시간 가까이 1년 정도를 그렇게 했습니다. 다리가 저려서 힘든 때도 있었고, 그렇지만 그 작품을 만들어서 공모전에 이제 출품을 하고 또 최고의 상을 또 받다 보니까, 그게 그 작품에 대한 어찌 보면 보상 같은 느낌? 그리고 내가 좋아서 했던 작품이기 때문에 더 또 청감도 가고, 그리고 그렇게 내가 시간을 여기에 쏟을 수 있다는 아직까지의 그런 정열이 있고 젊음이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이 작품을 감상하는 관람자들이 우리 명장님의 작품에서 무엇을 얻어가기를 바라십니까?
네. 아까도 조금 언급이 좀 있었습니다만은 사실은 제가 좋아서 하는 겁니다. 누가 좋으라기보다는 내가 좋아서 하다 보니까 누가 시켜서 한다 그러면 이렇게 힘들 것 같죠. 그런데 제가 좋아서 하다 보니까 밤낮 없이 했던 작품들이 다 자식 같은 그런 작품들인데, 오셔서 관람하시는 분들이 이 작품을 보면서 그냥 아이고, 아이고 고생했겠네 이런 거 보면서 당신들도 마음이 좀 편해졌으면, 아, 이런 작품도 있구나. 그러고 보면서 사실은 이게 제가 보면은 이게 불교 쪽의 작품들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많이 하고 있는데 저도 이제 작품을 하면서 그냥 무조건 들어가서 하는 게 아니고 저도 이제 예를 다 갖춥니다. 들어갈 때는 이제 시작할 때, 끝날 때, 그 다음에 이제 작업이 시작할 때 할 때는 제 나름대로의 이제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삼배를 하고, 이거 같은 경우는 108배까지 하면서 다 했거든요. 시간 날 때마다. 그러면 그게 뭐냐면은 운동입니다. 제 운동. 운동이고. 그래서 오셔서 관람을 하시는 분들은 아, 종류가 이런 게 이런 데도 가능하구나. 저거 어떻게 했을까? 언제든지 물어보시면 제가 답을 해드릴 수 있고, 제 작품을 보면서 마음이 조금 편안하다는 느낌을 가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
다시 질문하겠습니다.
예.
저희 아트코리아 방송에는 45,000명의 작가들이 활동하고 있고요. 해외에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 방송은 전국의 작가들과 해외 콜렉터들에게 전부 이제 전송이 되는데요. 우리 명장님의 소개와 더불어서 회원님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소석 양만호입니다. 저는 이제 전통 서각을 중심으로 서각을 하는 서각 작가입니다.
그리고 고향은 경남 남해입니다. 남해에서 태어나서 생활을 하고 진주에서 좀 있다가 1987년도에 제주도로 이주를 하게 되어서 거기서 지금 본격적인 작가 생활을 하고 있으면서 공방도 지금 현재는 제주도에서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대한민국 우리 작가님들 참 지금도 시기도 힘들고 고생들 많으십니다. 많으시지만은 우리가 좋아서 하고 있는 이 작품들을 위해서 더 힘내시고 더 건강하시고, 건강을 해야 작품이 완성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무쪼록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작품 저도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명장님 마지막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또 다행스럽게 현재 아버님, 어머님, 가족들이 다 건강하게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이 자리에 또 우리 아버님이나 어머님 오셔서 구경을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버님은 지금 현재 몸이 좀 편찮아서 병원에 계시고, 어머님은 또 이제 집에 계시는데 항상 고맙죠. 항상 저도 부모로서 이제 자식들 키우다 보니까 어머님, 아버님 그 마음을 이제는 조금씩은 알 것 같고, 다행히도 지금까지 또 곁에 계시니까 그것만큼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그래서 항상 건강만을 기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또 제 옆에서 같이 우리 형제들 항상 오빠, 형님 하면서 위로를 해주고 해줄 때마다 해줄 수가 저는 없는데도 너무 마음만 고맙고 항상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형제 가족들 정말 사랑합니다. 그리고 누구보다도 제 옆에서 밤낮 없이 아이고 저놈, 아, 저 사람 저거, 응? 그런 내색 한 번 없이 내 하는 일에 언제나 응원을 해주고 최선을 다해주는 우리 아내 이옥엽 여사님께 정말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이래 사랑한다 한 말을 이게 입에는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게. 그러나 오늘부터라도 사랑한다, 사랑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식들 항상 건강하고, 항상 저는 그래요. 사람이 되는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작업에 임하는 마음같이 자식들도 그런 마음으로 항상 아빠를 옆에서 좀 보살펴 주고, 같이 쭉 가는 게 건강하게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우리 가족들 언제나 건강하고 저와 함께 같이 열심히 살아봅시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전통공예협회 허필호 이사장님 참석하셨는데요. 우리 명장님에 대해서 소개 한 말씀 해주시죠.
예, 반갑습니다. 우리 소석 양만호 선생님은 제가 만난 지가 한 벌써 10여 년이 넘습니다. 근데 첫 자기 제주도에서 개인전을 할 때 제가 축사를 하게 돼가지고 제주도 전시장을 한번 들리게 됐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2000년도에 진주미협 회장을 하면서 대한민국 서각 공모전을 처음으로 제가 만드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대다수의 대한민국에 있는 서각 작가들을 알고 있는데, 정말 우리 양만호 선생님 초대전에, 개인전에 축사를 하러 갔는데 5,000자가 넘는 병풍이 10불 이상 있었습니다. 저는 정말 태어나서 지금까지 그런 작가를 구경을 못했습니다. 축사를 하면서 야, 어떻게 인간이 저렇게 열심히 할 수 있을까? 그리고 5,000자가 넘는 병풍을 저는 처음으로 거기서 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통공예 분과 상임위원장을 한국미협에 했을 적에 정말 뭐라 그랬죠?
법화경 종료.
법화경 종료라는 그 서각 병풍이 7,500자가 넘는 그 작품을 새긴 병풍을 보고 정말 저는 감탄했습니다. 물론 대한민국에 많은 서각 작가가 계시겠지만은 정말 우리 소석 양만호 선생님은 그 중에서도 정말 서각에 광기가 어린 사람, 서각을 위해서 자기 몸을 태우는 그런 작가로 저는 기억하고 있고, 정말 그 사람들이 너무나 성실합니다. 그래서 저 또한 대한민국 전통공예협회에 그 명장을 준 걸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명장이란 칭호를 받았으니까 더 좋은 작품, 남들이 봐도 후세에 남길 수 있는 작품들이 많이 남기를 저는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